예전이 아니고 항상 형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형은 노래를 잘 못한다라고.
못하지.
<laughs> 그렇게 생각해요?
근데 진심이야, 나는 진짜로. 나보다 뛰어난 사람은 어딜 가나 있어.
네, 일단 나얼님보다 뛰어난 사람은 어딜 가나 있지는 않은데, 예. <laughs> 방송에서 그 대가분들이 아우 저는 부, 많이 부족해요, 아우 저는 아직도 음악이 어려워요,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예전에는 그냥 겸손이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예전에 저 자신과 지금의 저를 비교했을 때 정말 많이 성장하긴 했어요. 예전에 제가 지금의 저를 바라본다면 너무 부러워할 만한 수준까지 온 것 같은데도 아직 너무 부족하다고 느껴요. 뭐 실제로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요. 근데 이게 막 불평이나 불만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연습을 하면 할수록 당연히 실력이 늘겠죠? 그럼 내 기준은 가만히 있는데 실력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실력과 그 기준이 비례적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만큼 왔을 때는 이만큼까지 가고 싶고 또 이만큼까지 올라왔을 때는 또 이만큼까지 올라가고 싶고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다가 점점 점점 이렇게 가다 보면 어느샌가 밑을 딱 바라봤을 때 어, 나 그래도 이만큼 성장했구나 라고 느끼는 거지, 사람은 지금의 마음으로는 사실 내 실력에 백 점 줄 만큼 만족하고 잘한다고 느끼기가 어렵다는 거죠.